2번 봅시다. 12의 10제곱, 저 큰 수가 몇 자리 자연수인지 물어봤지? 자, 어떤 수의 자릿수를 찾을 때는 우리가 상용로그를 활용해서 자릿수를 찾을 수 있다. 일단은 로그 12의 10제곱, 이 수가 어떤 수인지, 얼만큼의 수인지 대략적인 크기를 가늠해야겠지. 일단은 로그 법칙에 따라서 진수의 지수, 이 10은 밖으로 나갈 수 있다. 그래서 10 로그 12로 표현 가능하고, 12란 수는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표현 가능하지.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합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저 진수를 활용해서 로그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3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진수의 지수 2가 밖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로그 2 플러스 로그 3. 문제를 보아하니 로그 2가 0.3, 로그 3이 0.4네. 각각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0.6 플러스 0.4, 그래서 공교롭게도 계산했더니 10이라고 하는 정수가 나왔다. 그렇기 때문에 자릿수는 11자리 1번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?